틀려도 괜찮습니다. 알면 그만이죠. 큐알코드에서 큐알의 full name을 말하시오. Quick response. 눈 위에 서리가 덮인다는 뜻으로 불행이 계속됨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설상가상. 스톡홀름은 어느 나라의 수도인가? 스웨덴. 이것은 천팔백구십사 년 조선 정부가 추진한 근대개혁으로 신분제 폐지, 과거제 폐지, 조세 개혁 등을 포함한다. 갑신정변과 동학농민운동의 영향을 받은 이것은 무엇인가? 갑오개혁. 빈칸에 공통으로 들어갈 말은? 이 땡땡 법전은 기원전 십팔 세기 바빌로니아 왕 땡땡이 제정한 법률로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원칙과 계층별 차등처벌을 포함한 고대 법전이다. 함무라비. 전자가 흐를 때 생성되는 물리량으로 단위가 암페어인 것은? 정답은 일 번 전류. 선거구를 특정 정당이나 후보에게 유리하도록 인위적으로 조정하는 행위로 선거의 공정성을 해치는 대표적 조작 방식은 무엇인가? 게리맨더링. 다음 음악을 듣고 제목을 말하시오. 피가로의 결혼. 웹사이트를 표시하는 문서의 기본 언어로 하이퍼텍스트를 구성하는 언어는 무엇인가? 정답은 삼 번 에이치티엠엘. 다음 중 맞춤법이 바른 것은? 그는 위험을 무릅쓰고 나섰다.
정답은 이 번 무릅쓰고. 다음 설명하는 것은 무엇인가? 프랑스 파리 중심부 센강 근처에 있는 세계적인 박물관. 원래 십이 세기의 요새로 지어졌지만 천칠백구십삼 년 프랑스 혁명 후 박물관으로 개관. 세계 최대 규모의 박물관 중 하나로 모나리자, 밀로의 비너스 등 삼십만 점 이상의 예술품을 소장. 루브르 박물관. 맹자가 주장한 인간 본성은 무엇인가? 성선설. 자몽을 영어로 말하시오. Grapefruit. 천팔백구십오 년 일본이 조선의 내정에 개입하여 명성황후를 시해한 사건으로 이후 친일 내각이 강화되고 대한제국 수립의 계기가 된 것은 무엇인가? 을미사변. 중국 후한 말기에 발생한 대규모 농민 반란 세력으로 태평도를 신봉하며 황제를 타도하고 새로운 시대를 열고자 했다. 창천이 죽고 황천이 오리라 라는 구호를 외치며 봉기했으며 반란의 지도자는 장각이었다. 후한 말의 대규모 농민 반란인 이것은 무엇인가? 정답은 이 번 황건적의 난. 지구 자기장이 약해지거나 태양풍의 영향을 강하게 받을 때 극지방 상공에서 대기 중의 입자들이 반응하여 형성되는 빛의 현상은? 오로라. 작은 무질서나 범죄가 방치되면 더 큰 범죄로 이어진다는 내용의 이 법칙은 무엇인가? 깨진 유리창의 법칙. 다음 빈칸 안에 알맞은 말을 넣으시오. 해야 할 일을 깜빡 잊어버리는 사람을 놀릴 때 쓰는 표현. 땡땡 고기를 먹었나? 까마귀. 이천이 년 한일 월드컵에서 우승한 국가는? 브라질. 주식시장에서 특정 지수나 종목의 가격이 일정 기간 동안 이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상태를 땡땡이라고 한다.
불마켓. 다음 설명하는 인물은 누구인가? 엑스맨 시리즈의 울버린 역할로 세계적인 인기를 얻은 배우. 뮤지컬 레미제라블, 위대한 쇼맨 등에서 다재다능한 매력 발산. 성악가로서의 재능도 겸비한 배우. 휴잭맨. 이 인물은 고대 그리스의 의사이자 의학의 아버지로 불린다. 의학의 윤리적 기준을 제시하였고 이 인물의 이름을 딴 선서로 유명하다. 이 인물은 누구인가? 히포크라테스. 신라 시대의 승려로 해골물을 마셔 깨달음을 얻은 일화로 유명하다. 일심 사상을 주장하며 대중불교를 확산시켰고 아미타 신앙을 강조한 이 인물은 누구인가? 원효대사. 인도 남동쪽에 위치한 섬나라로 고대에는 실론이라 불렸으며 불교 문화가 깊이 자리 잡고 있다. 영국 식민 지배를 받다가 천구백사십팔 년 독립하였으며 홍차 생산지로도 유명한 이 나라는 스리랑카. 뼈를 바꾸고 태를 빼앗는다는 뜻으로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거듭남을 의미하는 사자성어는 환골탈태. 염화나트륨의 화학식은 엔에이씨엘. 기존의 경쟁 시장을 뜻하는 레드오션과 경쟁이 없는 혁신 시장을 의미하는 블루오션의 특징을 결합한 전략은 무엇인가? 퍼플오션. 그리스 로마 신화에서 사랑과 아름다움, 욕망을 주관하며 미의 상징으로 불리는 여신은 누구인가? 아프로디테. 최고 경영자 씨이오의 full name을 말하시오. Chief Executive Officer. 일은 열심히 하지만 결과물의 퀄리티가 낮은 사람을 뜻하는 신조어는 무엇인가? 태무인간. 삼십 문제 푸시느라 고생 많으셨습니다. 감사합니다.